안녕하세요. 국회의원 황희 의원실에서 나왔습니다.
네.
오늘 황희TV에서는 지나가는 청년들에게 물어 군대 생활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. 먼저 나이대가 어떻게 되시죠?
저 이제 30대.
30대 중반이요.
지금 24입니다.
39입니다.
혹시 군대에서 가장 좋았던 점 어떤 점이 있을까요?
일단 규칙적으로 살 수 있다. 체력 증진 이런 부분에서는 굉장히 좋았.
재워주고 먹여주는 게 제일 좋았죠. 네.
<laughs> 네.
동기생활관이었어가지고 동기들이 제일 재밌었죠.
다양한 사람들과 만나면서 사회적인 경험들을 먼저 할 수 있다는 점이 좋았어요.
핸드폰 사용 시간이라든지 이런 것도 그 부대마다 좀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보편적으로 조금 좀 더 많이 쓸 수 있게끔 해줬으면 좋지 않을까.
아무래도 사회랑 격리되어 있는 게 제일 힘들었죠. 예, 그거 외에는
사회하고 격리돼 있다는 생각을 많이 하네.
핸드폰 없이 강제로 갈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
목소리가 별로 반영이 되지 않는 점.
그러면 딱 한 가지 어떤 점 바꾸고 싶으세요?
모병제를 통한 선진화된 군 병력을
자유도를 높여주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
자유도.
네. 훈련받고 군인으로서의 그 역할을 하는 거는 열심히 하되 그 이외에는 마음껏 쉬어라. 좀 이런 식으로.
거의 뭐 전시 휴전 상태인 것 같은 상황에서 이제 군대 운영을 하니까.
저 같은 경우에는 다음날 취침할 수 있게 근무를 안 서고 이제 그런 게 보장이 돼 있었습니다. 근데 최전방 부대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건 보장이 힘들잖아요, 되게.
네. 아,
그래서 그런 쪽 여건을 보장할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.
그래서 뭐 휴가든 이런 부분이 자유로운 게 아무래도 제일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.
인터뷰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네,
감사합니다.
네, 군대를 다녀오신 우리 대한민국의 20, 30대 청년 여러분들의 의견을 잘 들었습니다. 대체로 몇 가지 단점이 귀에 와닿습니다. 군 생활이 좀 자유스럽지 못하다. 그 다음에 사회와 격리되어 있는 느낌이다. 이 두 가지가 어우러지면 이 짧지 않은 2년이라는 군 생활이 참 견디기 쉽지 않겠다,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강제하기보다는 오히려 원칙과 상식, 또 자유스러운 것이 더욱더 조직의 창의력을 불러일으킬 수 있고 우리 군의 사기와 전투력 향상에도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 들은 의견을 잘 반영해서 개선할 수 있는 방향들에 대해서 같이 고민하도록 하겠습니다. 대한민국 청년 여러분, 화이팅!